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간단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마라룽샤를 소개해 드릴게요. 원재료 가재가 팔십삼 퍼센트에 소비기한은 십팔 개월입니다. 전자레인지에 십 분이면 데워 먹을 수 있는 초간단 술안주 또는 식사 대용 혼밥 혼술 안성 맞춤인데요. 프라이팬에 조리 시에는 오십에서 백 밀리리터 정도 물이나 맥주를 넣고 끓이고 끓면 불을 줄이고 삼 분 정도 졸여주면 된다고 해요. 내용물이 스무 마리에서 스물세 마리 정도 포장되어 있고요. 프라이팬에 올려서 데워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네요. 해동 없이 간편하게 조리가 되니까 먹고 싶을 때 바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. 신량기 마라룽샤는 중국 왕홍 상품인데요. 현지 맛을 그대로 살렸다고 해요. 국물이 꽤 많이 생겼죠. 맛있는 마라향이 주방 가득 퍼지는 게 빨리 먹고 싶네요. 깨끗한 가재로 미리 만들어져 있어서 간편한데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. 안녕하세요. 보담이입니다. 오늘은 신량기 마라룽샤 잘 먹겠습니다. 머리는 떼고 먹어볼게요. 음. 저는 이렇게 국물 양념에 찍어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음. 완전 술안주예요, 술안주. 맛있다. 혀가 얼얼한 게 마라 맛이 제대로예요. 음. 맛있다. 양념 버리지 말고 저처럼 이렇게 찍어 드셔도 되고 면사리 넣어서 졸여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옥수수면이나 쫄면, 쫄면사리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제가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고 식당에서 사, 오만 원 정도 하잖아요. 근데 집에서 이렇게 먹어도 식당에서 먹는 맛 그대로예요. 너무너무 맛있고 가성비도 있고 냉동실에 쟁여놓고 술안주로 드셔도 좋고요. 캠핑장 가실 때 이거랑 물이나 맥주만 챙겨서 이렇게 저처럼 맛있게 해 드실 수 있거든요. 신량기 마라룽샤 추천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